살아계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태초 가운데 계획하시고 예정하시고 주의 부르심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셔서 주님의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고국 땅을 떠나서 머나먼 이곳 가운데서 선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도록 날마다 주 여호와의 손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특별히 남부 뉴저지 하나님 선교 학교를 개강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아버지 하나님, 시작하게 하신 이도 하나님이시오니 마치는 그 순간까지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계 열방을 향한 아버지 하나님의 그 뜻이 성경 곳곳마다 얼마나 많이 있는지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읽어내려갈 때마다 우리의 심령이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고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이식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바로 선교지임을 깨닫고 하나님이 부르신 그 선교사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12주 동안 진행되는 하나님이 선교 학교를 통하여 먼저 우리 심령 가운데 죽어가는 영혼을 향한 애틋한 심령이 우리 마음에 불일 듯 일어나게 도와 주시옵고, 하나님 매 순간 강의를 통하여 선교가 무엇인지를 먼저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 지식적으로 알기에 앞서서 하나님의 심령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온전히 받아들이고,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주님의 말씀 가운데 주의 사랑을 전달하는 진정한 사랑의 메신저로 거듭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일을 위하여 기도하고 수고하는 모든 하나님 심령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께서 저들에게 크나큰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 선교학교에 등록하여서 12주 동안 하나님 선교의 그 훈련 가운데 매진할 때마다 하나님 모든 한 영혼 한 영혼은 낙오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정말로 온전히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뜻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육신의 나이는 시간이 흐를수록 노쇠해질 수 있지만 주님 사랑하는 마음 더욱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변에 잃어버린 영혼들을 위하여 하나님 민족과 열방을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 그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은혜 시간으로, 도전받는 시간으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겸손히 주의 말씀 듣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귀한 양춘길 목사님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통하여 선교적 삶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온전히 진정한 선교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장소를 제공하는 대한교회와 또한 최릴 하나님 제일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수고하는 모든 손길 손길 손길마다 하나님의 풍성한 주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시고 주의 복음 증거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갈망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